사랑한다. 진짜 이제 김동탁의 오더를 볼수 있나? 동탁이 환상이에요. 내가 사막의 롬멜. 응? 대충 그런 거. 롬멜 죽지 않았어. 버리스. 어, <laughs> 한국의 롬멜로 부활했네. 김 롬멜. 한국의 한남아님? <laughs> 맞아. 롬멜 도 한국 보면 당연히 한남이지. 아이 아이 로크만. 그거 아닙니다. 중 내가 뭐라 말할지 예상해 보세요. 쪽으로 가자. 일단 한개 맞아. 어디로 가? 조선족 <laughs> 하실? 정답이 아니었는데 정답이 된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오답이었는데 이제 이제 나중에. <laughs> 말이 안아 이것도 정답으로 인정하죠? 어, 이 ㅇ 해가지고 <laughs> 해가지고 이것도 정답인 거 같은데 인정해주죠? 항상 우리 애기만 저왜이로 간다는데? 아내 어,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You just t r y Harder than you fight You might be l o l n s h i n in the night You know what t h e Oh yeah. i have to try